요즘 미스트롯 홍자가 논란의 중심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지역감정을 조장하는 비하 발언으로 단순 실수라고 보기엔 너무나 여과 없이 표현해 뿌리 깊은 지역차별 아픔을 건드렸는데요. 전라도 사람으로서 썩 유쾌하진 않았습니다. 이는 지역감정이 심했던 과거 세대도 아니고 대한민국 30대 여성이 이런 의식을 갖고 있다는 게 우리 사회에 얼마나 특정 지역 비하가 만연한 건지 더 안타깝게 느껴졌는데요. 대중의 뭇매를 맞고 있는 홍자의 더 큰 문제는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는 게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홍자는 말실수 사태가 급속도로 확산되자 급기야 사과를 했고, 하지만 쉽게 진정되지 않자 팬카페에 남긴 문장, 즉 오뚜기 발언, 이게 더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지금 팬카페에서 관리나 하고 있을 때냐며 불난데 불을 붙인 격이 되었는데요. 더 큰 문제는 이번 홍자의 논란이 단순 개인 경솔한 언행 말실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회의 뿌리 깊은 특정 지역 비하 의식, 즉 사회 문제로 번져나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. 이번 홍자의 발언이 단순 해프닝으로 끝나길 바라며 팬으로서, 아니 솔까 송가인을 더 좋아하지만 이렇게 정리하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 홍자의 말은 구강으로 대변을 보고 누워 계신다. 구강으로 대변을 보고 누워 계신다. 잘 모르시겠다고요? 그럼 이를 전라도 사투리로 바꿔보겠습니다. 입으로 똥을 싸고 자빠졌네.